안녕하세요. 오늘은 럭키블럭 모드 챌린지. 자, 여기 럭키블럭이 있고요. 자, 이게 까는데 너무 오래 걸리고 똑같은 럭키블럭이 많이 나오고 그리고 이게 너무 많이 터져서 크리에이티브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한 8분 그쯤은 편집을 해서 제가 혼자 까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생김새는 돼지고요. 자, 누르면 되는데 원래 클래식은 거래가 되는데 거래가 안 되네요. 이렇게 쓰레기도 엄청 나오고요. 자, 여기서 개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 이거 안 나네. 자, 차곡차곡 모아서 자, 그 다음 이렇게 두 개는 버리고 서바이벌로 하겠습니다. 그냥 게임 모드 0. 자, 지금까지 두 개 썼고요. 터지면 그날은 망할 것입니다. 자, 몬스터 제가 평화로 했습니다. 몬스터가 너무 심한 게 너무 많이 나와서 터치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저건 일단 놔두고요. 이럴 때 유용하고 때려 때요. 그렇지. 넌 무슨 내 럭키블럭 어디 갔어? 아, 여기 있네. 에휴, 다행이다. 이렇게 터지는 거 엄청 나와요. 오, 무기 좋죠. 뻥. 잘 가라. 오, 엔더 진주 좋죠. 오, 광물. 오, 럭키블럭. 오, 갑옷. 진짜 좋은 건데. 인챈트 갑옷 나왔고요. 오, 또 좋은 거. 오, 세트. 오, 무기. 오, 광물. 아.
양아 잘 죽어라. 톡. 아, 저 스노우맨 진짜. 해서 안되겠다. 오, 재생. 이건 좋죠. 오, 무기. 아! Lucky Sword였는데. Lucky block 너무 똑같은 게 너무 많이 나와. Shulker다. 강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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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타. 강타, 강타, 강타. 아, 진짜. 자, 이게 데미지가 똑같네? 골드 인챈트 진짜 안 좋은 거네. 자, 이거 제작할 수 있는 걸로 룰을 변경하겠습니다. 원래 할 수 있었지만. 통. 아니, 그냥 이걸로 해. 장미 필요 없고요. 자, 몬스터 필요 없고, 자, 재생 필요 있고, 지금 필요 없지만. 다음, 없네. 자, 이거, 아, 안 돼, 안 돼. TNT. 아, 진짜. 오! 돼지가 죽었다. 마법 살해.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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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엥? 요거밖에 없어? 요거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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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리고. 요거 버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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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고. 재생 필요 있고, 아, 필요 없고. 엔더 진주 필요 없고. 왜 여러 마리가 소환됐는. 와, 이런 비참하다. 어디지? 여기였나? 안돼. 이럴 순 없어. 어디 갔어? 내 템! 내 템 어디 갔냐고. 오, 여기 있다. 아, 필요 없는 거 잔뜩이나 먹었네.
자, 이렇게 먹어주시고. 하, 왜 이래, 왜 이래. 운이 안 좋아. 좀 거점 나와. 자, 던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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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지고. 여기도 금검 있고요. 자, 아유, 겨우 다 정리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슬슬 또 까봐야 겠네요. 아, 진짜. 왜 이렇게 터지는 거야. 좀. 자, 이제 8분이 된 관계로 자, 그럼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모르고 3마리를 해봤는데 일단은 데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그럼 3 금검이 더 좋을까요? 아니면 그냥이 좋을까요? 일단 저기 한 마리부터 없애보도록 하죠. 쪼! 5성공. 이번엔 철검으로 셋, 넷. 이미 성공은 따놨고요. 하나, 둘, 셋, 넷. 오, 다 끝냈습니다. 북극곰 한 10마리만 더 이겨볼까요? 2, 3, 4, 5, 7. 오씨! 안 돼! 갑자기 난 또 왜 공격해? 이 못된 것들. 네, 이 철검으로 너희들 없애주겠다.
으아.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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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아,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북극곰들이 세다니. 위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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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이런 못된 것들 기껏 소환해줬다니. 아유, 귀엽네. 아유, 귀엽네. 안마. 북극곰 새끼는 공격 안 하네? 자, 마지막은 황사를 먹고 잘 가라. 눈적중 빵! 돼지같이. 자, 북극곰 한 마리만 더 생성해보죠. 해줘. 쇼자, 쇼자, 쇼자. 아! 아, 부아. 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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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사. 오지 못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죠. 자, 어떠셨나요? 자, 오늘은 럭키 블럭은 아니요, 럭키 돼지 블럭으로 오늘은 이렇게 모드 챌린지를 해보았는데요. 템이 너무 셌어요. 자, 방어, 방어, 경고는 필요 없고, 방어. 이렇게 좋은 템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 조합을 못해서 아쉽군요. 나무 하나만 뗄 수 있으면. 자, 황금사과를 하나 먹고. 자, 어떠셨나요? 자, 오늘은 대박이었습니다. 어쨌든 북극곰이 그렇게 제 칼에 4방 만에 떨어져갈 줄 몰랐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럭키 블럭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자, 그럼 이만.